오늘 아침에 제가 하일데베르크의 어, 문답서를 어, 어, 잠시 일어나 잠깐 묵상하면서 읽었는데 그 글귀 중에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영으로 창조되었다. 자기에게 주신 재능이 내 능력으로 했다면, 내가 드러내려고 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삶이 아니라 자신을 드러낸 삶이지만, 이것도 하나님이 주셨기에 재능과 능력과 모든 삶 가운데 모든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잘 활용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형상을 힘입어 살아가는 삶이다. 그러니까 모든 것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주장하신다, 이끌어 가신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는 그런 잠시 짧은 짧은 문구를 읽으면서, 그러면 오늘 말씀처럼 선을 행하기 위해서, 진리를 따라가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나서 받은 거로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면 그 일이 어려운 일을 만날지라도, 힘든 일을 만날지라도, 그리고 우리가 우리 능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을 만날지라도, 할 수 없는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것을 우리가 할 수 있는 영역의 것들을 한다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신 삶이고 선행을 드러내는 삶이 아닌가, 이런 묵상을 해봤습니다. 오늘 말씀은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지난주에 있는 어, 말씀과 동일하게 근거가 되는 구절, 해석이 되는 구절, 증거가 되는 그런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지난주 말씀에 이어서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인데, 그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을 인용해서 한 구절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전서 삼 장의 말씀과 시편 삼십사 편의 말씀을 비교해 가면서 말씀을 좀 함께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난을 당한 자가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돌보시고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는 그런 메시지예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어려움을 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 응답하신다. 그리고 오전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나 외에 다른 신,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면전 앞에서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의인의 기도, 구원받은 자의 삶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그 말씀이 오늘도 이어서 어, 어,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자, 어떤 말씀을 인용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아멘. 자, 생명, 어떤 생명일까요? 제가 아까 서두에 구원받은 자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했고, 구원받은 자의 삶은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생명은 육신적 생명도 포함되지만 구원받은 자로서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이 내세에 이르는 삶 가운데 좋은 날을 보기를 원하는 자, 그러니까 현재, 과거, 미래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가 주님 오실 그 날에 맞이하게 될 그 날을 함께 보기 원하는 자의 삶은 잘 다스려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혀입니다. 이 혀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사람에게 축복해 줄 수도 있고 사람을 저주할 수도 있고, 이 말씀은 특별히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라는 그 말씀을 왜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느냐? 구원받은 자로서 그 모든 것은 누가 갚아주신다? 하나님이 갚아주신다. 그런데 이 혀를 잘못 통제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욕을 들었을 때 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 욕이란 것은 그 사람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주는 거예요. 하지 말아도 되는 말을 해서 상처를 주는 거, 거짓말, 중상모략, 없는 말까지 꾸며서 이들은 악한 행동을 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어, 만들어내는 그런 말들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리스도인다운가 그리스도인답지 못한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한 주간의 삶을 살면서 혀를 통제하지 못했던 적이 있습니까? 알게 모르게 갑자기 욱 해서 나오는 그런 말들이 있었을 거예요.
평화로운 것 가운데 불화를 가져다주고 싸움을 가져다주고 다툼, 원수를 가져다주고, 그리고 또한 이런 혀를 다스리지 못한, 성화되지 못한 말로 인해서, 우리의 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이 상처를 받았던 적이 있을 거예요. 상처를 준 사람은 몰라도 받은 사람은 알아요. 받은 사람은 어떤 말을 해도 그 말이 내게 상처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금하다, 오늘 본문 말씀 앞절에 보면 어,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뭐하라? 금하라라는 말입니다. 금하다, 금하라는 말은 철저하게 멈추라는 거예요. 내 혀를 제어해야 된다. 근데 변화된 삶을 살아서 혀를 바꿔야 된다. 그럼 혀를 바꾸기 위해서는 어디를 먼저 바꿔야 될까요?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내가 어 그냥 욕을 안 하겠다, 그리고 선한 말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에 다짐을 하지만 다짐을 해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혀를 잘 다스리면 어 여러 가지 유익이 있지만 제가 몇 가지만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교만하지 않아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나보다 못한 사람, 덜 배운 사람, 무식해 보인 사람도 우리가 진짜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면 그 사람의 부족함을 인정해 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로 인해서 식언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지도 못할 말을 꺼내지 않는 거예요. 실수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도 식언하지 않고 신실하게 진실하게 잘 지키신 분이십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감정에 사로잡혀서 욱하지 않아요. 그리고 짜증난다라는 그런 말을 통해서 우리는 이미 짜증이 난 거예요. 표현한 거예요. 어떤 말을 구체적으로 어떤 말로 인해 짜증이 났다라는 표현 안 했지만 짜증난다라는 그 말 속에 우리는 이미 짜증이 났고 불쾌 지수가 이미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런 말들을 잘 컨트롤하면 욱하지 않습니다. 네 번째는 하지 말아야 될 말로 인해서 상처를 주지 않습니다. 제가 전에 썼던 방법인데 화가 날 때 어, 이런 방법을 썼습니다.
이런 방법을 썼어요. 근데 저도 인간인지라 이걸 기억하지 못하고 갑자기 딱 뱉어버릴 때가 있었어요. 오늘도 다시 상기합니다. 오늘부터 또 이렇게 욱하는 상황이 올 때 정수기로 달려가야겠다. 정수기 달려가서 물을 한 잔 머금고 좀 기다렸다가 한 십 초만 기다렸다가 이렇게 다시 하면 마음이 바뀌어요. 생각이 바뀌니까. 십일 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시편 삼십사 편 십사 절 인용했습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그리스도인들의 언어 생활 십 절 말씀과 이어서 혀를 다스리는 것이 무엇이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는 것인데 화평을 구하는 것이다. 그것을 따라야 된다. 그러면 이 화평을 구한다라는 얘기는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좋은 교제를 누리고 있다는 얘기예요. 죄로 인해 막혀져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뿐만 아니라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화평의 관계가 있어야 된다. 십계명에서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 악에서 떠난 사람, 구원받은 자의 삶은 화평을 구하되 위로부터 내려오는 화평과 이 땅의 삶, 수평적인 삶의 화평을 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아야 된다. 그리고 그때 복을 빌어주어라, 축복을 빌어주어라, 구원을 빌어주라 했을 때, 그때 복을 빌어주고 축복을 빌어준 이유는 그 화평의 주, 주체가 누가 될까요? 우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지만 그것을 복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화평의 주체도 하나님이시다. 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화평이라는 말은 평화, 평안, 평강이란 말을 씁니다. 우리는 이미 이 화평이란 말을 잘 쓰고 있습니다. 샬롬, 헬라어로 샬롬, 히브리어로 에레네, 이것이 화평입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에레네 샬롬이란 말을 썼을까? 전쟁이 너무나 많이 일어났습니다. 외세 침입으로 인해 전쟁을 많이 겪다 보니까 그들에게 화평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들에게 평화가 필요했던 거예요. 전쟁이 없고 평화라는 그 상태가 필요했던 거예요. 우리도 과거에 어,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그러니까 잠자고 일어나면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또 누구를 만나면 어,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식사하셨습니까? 밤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그리고 저희 어렸을 때는 어, 자고 일어나면 부모님께 안녕히 주무셨어요? 라는 말을 했어요. 근데 어느샌가 안녕히 주무셨어요는 사라졌어요. 그리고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라는 그런 말도 사라져버렸어요. 어, 예수 믿는 자와 예수 믿지 않는 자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속에 화평이 있고 없고요. 예수 믿지 않는 자는 화평을 뭘로, 뭘로 이야기하는지 아십니까? 내 통장의 잔고가 가득 넘치면 아, 내가 행복하다. 화평이 있다. 근데 그 돈, 돈이 없어질까 봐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 부자들은. 근데 저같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돈이 없어질 거 걱정도 안 하고 집값이 떨어질 걱정도 안 하고 집값이 오르면 어쩌나 그런 걱정도 안 합니다. 집값이 오르면 전세값이 오르니까 걱정은 되겠지만 근데 걱정이 없는 거예요. 진정한 하늘로부터 오는 화평은 누구로부터 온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근데 그 화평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과의 관계에서 화평을 누렸으면 이 화평을 세상에 있는 사람들과 전해야 되는 거예요. 화평의 주체 하나님. 화평을 누리는 자, 우리 모두가 그 화평을 누려야 되는데 이 십일 절 말씀 보면 악에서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고 그것을 따르라. 이 네 가지의 단어가 떠나라, 행하라, 구하라, 따르라. 이것이 다 행동의 변화를 이야기하는 명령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로서 이 명령을 순종해야 된다. 단서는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말씀을 듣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지 말고 한 귀로 들었으면 마음으로 듣고 영혼에 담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을 해야 된다. 이 순종하고 변화하는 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
어디서나 말과 행실이 이 공동체 안에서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수님을 통해서 평화를 허락하시고 하늘로부터 내려온 참된 평화를 주셨기에 그 평화를 우리 또한 이 땅에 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이 말씀이 계속해서 우리 가슴 속에 심령 속에 들어오면 우리의 가치관이 바뀝니다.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계속해서 누적해서 쌓여지다 보면 우리의 삶의 가치관이 세상의 가치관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화평을 따르라, 화평을 구하며 따르라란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워가야 한다. 그 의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얼굴을 비춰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악한 자의 얼굴을 대하신다 라는 그 말씀을 십이 절에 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인용한 구절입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은 악을 행하는 자를 향하사 그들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끝까지 따르고 선을 따르면 주의 눈은 우리를 향해서 지켜보신다. 주님의 눈을 우리를 향해 지켜보신다는 얘기는 불꽃같이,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켜보아셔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끝까지 보호하신다. 이 말씀과 연관돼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말씀이 있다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임재가 먼저 가서 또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항상 낮에 밤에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다. 그리고 그런 말씀이 있죠. 머리털까지 세신 받으신 하나님. 머리털을 우리 인간은 셀 수 없어요. 우리는 우리가 머리털이 잠자고 일어나면 많이 빠져요. 어, 저만 그런 건 아니죠. 많이 빠지는데 그거를 셀 수가 없어요. 머리를 감아도 머리가 빠지는 셀 수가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 다 세시고 인간의 생각과 감정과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를 향해서 불꽃같이 쳐다보고 계신다. 우리를 지켜 보호하고 계신다라는 그런 말씀이죠. 또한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이 간구를 기울이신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히 선을 행했기 때문에, 그럼 선은 뭐냐? 악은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간구를 들으시고 마지막 때에 그들의 선악간의 죄악을 심판하신다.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자. 이 신약 성경에 그런 말씀도 있지만 구약 성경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할 때, 율법을 지키어 순종할 때 이런 복을 허락하시겠다. 그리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내가 너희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원하는 대로 다 이루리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말씀 안에 거했을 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 그럼 하나님 안에 거하면 잘못된 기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정욕된 기도를 할 수 없고 인간의 욕심만 추구할 수 있는 기도를 할 수 없어요. 그런 기도를 하다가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바꾸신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셔서 그 기도가 인간의 욕심을 향한 기도였다면 우리의 입술을 바꿔주셔서, 간구를 바꿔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신 기도로 바꾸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한 기도로 영광을 위한 기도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해 주시는 은혜를 내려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신들의 백성의 기도를 하나도 빠틀림 없이 듣고 계신다. 들어서 선한 것으로 바꿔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있습니다. 주의 얼굴은 악행한 자를 대하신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함께 하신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라는 그런 말로 우리는 배웠습니다. 또한 악행한 자의 얼굴을 대하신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얼굴 앞에 그들의 죄를 진노하셔서 죄악을 심판하셔서 마지막 날에 심판하시는데, 우리는 그들의 현재 삶을 보면 참 하나님 진짜 살아계십니까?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냐면 죄를 짓고 불법을 행하고 그리고 온갖 투기와 방법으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근데도 떳떳하게 살고 아무렇지도 않게 살고 부유하게 살고 있어요.
그때 우리는 정말 하나님, 저는 신실하게 진실하게 믿음대로 사는데 이렇게 지질이 궁상처럼 사는데 왜 저들의 삶을 지켜만 보고 계십니까? 근데 우리의 삶은 이 땅의 삶이 끝이 아닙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삶이 기다리고 있고, 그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자녀만이 그 땅에, 그 나라에 갈 수 있습니다. 악인의 삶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아도, 잘 피하고 잘 넘어가도, 찔림도 없고 죄의식도 없어도 우리의 영원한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자백할 때, 그리고 그들의 삶이 좋아 보여도 깊숙이 들어가면 두려움이 있습니다. 심지어 현대인 삶 가운데 정말 이 땅의 삶을 스트레스 받고 두려움 때문에 공황장애라는 병, 우울증이라는 병이 그냥 현대인들이 누구나 갖고 있는 일반적인 병이 되었다고 합니다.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이런 병에 안 걸린다, 그런 뜻에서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평화의 주체는 하나님이신데 세상 것만 추구하다 보면 하나님이 주인 되지 못하고 그 주인은 우리 자신이 되는 거예요. 그 물질을 많이 소유한 사람의 특징은 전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가 다 잘해서 벌었다. 내 그러니까 올바른 선택을 그렇게 벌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노력하지 않았으면 벌 수도 없었고, 이만큼 번 이유는 다 내가 다 잘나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적으로 성공해도 그 성공의 끝은 없습니다. 더 갖고 싶습니다. 더 욕심을 더해가고 싶습니다. 불안과 초조와 외로움과 공허함이 더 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완전한 선물, 하나님 나라의 귀한 선물, 구원의 선물, 우리 부유하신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로서 이것은 누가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늘나라의 보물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늘나라의 보물을 저축하는 그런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참된 선, 선을 행함으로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언행, 심사, 그리고 말과 행동과 모든 것에 있어 핍박을 받을지라도 끝까지 이겨내야 된 이유는 우리의 이 땅의 삶뿐만 아니라 내세에 이를 축복이 우리들에게 이미 주셨기 때문에, 그 축복을 받은 자로서 결과를 알기 때문에 그 우리가 중간중간에 있는 실패, 힘든 일은 우리들 가운데 힘든 일이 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이기고 나갈 수 있습니다. 육신은 시간이 갈수록 해가 지날수록 연약함이 있습니다. 그 연약함 때문에, 우리의 환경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그래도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면서 선이 이것이구나, 주의 말씀을 지키며 순종할 때, 아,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하늘의 평안이 이것이구나라는 것을 누린다면 그것이 값진 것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래도 선을 행하십시오. 그래도 선을 행해서 하나님이 주신 참된 선을 통해 하늘의 신령한 복, 땅의 기름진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